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고린도전서 12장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제가 받들어 봉독합니다. 형제들아, 신령한 것에 대하여 나는 너희가 알지 못하기를 원치 아니하노니 너희도 알거니와 너희가 이방인으로 있을 때에 말 못하는 우상에게로 끄는 그대로 끌려갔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알리노니 하나님의 영으로 말하는 자는 누구든지 예수를 저주할 자라 하지 아니하고 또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느니라. 아멘. 3절까지만 읽었습니다. 봉독한 말씀으로 신령한 것을 바로 알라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12장부터 14장까지의 큰 주제는 신령한 것, 즉 영적인 문제를 다룹니다. 앞서 1장에서 11장보다도 좀 더 뒷부분에서 중요한 문제를 바울이 다루고 있습니다. 이런 영적인 문제, 영적인 은사 문제가 고린도 교회에서 또 모든 교회에서 가장 복잡하고 난해하고 중요함을 가르쳐 줍니다. 보통 12장은 은사장, 13장은 사랑장이라고 하지만은 좀 더 넓은 시야로 보면은 12장, 13장, 14장이 다 은사장입니다. 사도 바울이 고린도전서를 쓸 당시에는 고린도 후서에 나타난 바와 같이 고린도 교회에 나타난 모든 문제의 배후에는 악한 사단의 세력이 있었음을 몰랐다는 것입니다. 나중에 쓰여진 고린도후서 11장 13절에서 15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런 사람들은 거짓 사도요 속이는 일꾼이니 자기를 그리스도의 사도로 가장하는 자들이니라. 이것은 이상한 일이 아니라 사탄도 자기를 광명의 천사로 가장을 하니 그러므로 사탄의 일꾼들도 자기를 의의 일꾼으로 가장하는 것이 대단한 일이 아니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말한 거짓 사도, 사탄의 일꾼은 고린도후서 11장 4절에 다른 예수 혹은 다른 영, 다른 복음을 받게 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 살펴볼 고린도전서 12장은 13장과 14장과 함께 이런 면을 전제하고 살펴보아야 바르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더구나 최근에 한국교회에 일어난 고린도교회 방언의 문제도 우리가 영적으로 잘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
고린도서 12장 읽었던 본문 1절에서 3절은 바로 신령한 것에 대해서 우리가 바로 알아야 된다. 다시 말하면 영적 분별력을 가져야 한다라는 말씀입니다. 이어지는 4절에서 11절까지는 다양한 은사와 직분과 사역이 있는데 그런 것은 오직 한 분 하나님께서 그의 뜻대로 각 사람에게 주시는 유익한 선물이다. 그리고 그 유익함은 교회 공동체를 위한 것이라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먼저 1절부터 3절을 살펴보면은 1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형제들아, 신령한 것에 대하여 나는 너희가 알지 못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먼저 바울은 고린도 교인을 형제라고 부릅니다. 형제는 동격을 말합니다. 사도 바울은 그들을 가르치는 지도자였었지만은 고린도 교인들을 향해서 형제들이라고 친근하게 부르고 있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교회에서 서로 믿는 성도들 사이에 형제님, 자매님 이렇게 부르는 것이 마땅합니다. 또는 집사님, 장로님 이렇게 직분을 불러도 상관없습니다. 좀 더 친근한 것이 바로 형제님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죠? 형제님 또는 자매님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바울은 고린도 교인을 향해서 아주 친근한 호칭을 부르면서 다가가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나는 너희가 신령한 것에 대해서 알지 못하기를 원하지 아니한다 그랬습니다. 이중 부정을 했는데 문학적인 면에서 보면은 강한 긍정을 뜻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은 영적인 문제에 있어서, 영적 은사에 있어서 고린도 성도들이 분명한 영적 분별력을 가지기를 원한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어지는 2절에서 그 이유를 설명합니다. 2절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도 알거니와 너희가 이방인으로 있을 때에 말 못하는 우상에게로 끄는 그대로 끌려갔느니라. 바울은 먼저 고린도 교인이 전에 하나님 알지 못하고 이방 종교를 믿을 때는 어떤 알지 못하는 영적 능력에 사로잡혀가지고 그 우상이 끄는 대로 끌려갔다는 사실을 언급합니다. 이 말은 아무런 분별력이 없이 말 못하는 우상에게 끌려갔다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세상 사람들의 영적인 현실이랍니다.
이것은 또 다르게 말하면 모르고 믿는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미신입니다. 그것은 굉장히 위험한 일입니다. 만일에 내가 타고 가는 자동차가 어딘가에 고장이 나 있는데 또 중요한 부품인 브레이크가 고장이 났는데 그것을 고장 난 줄도 모르고 점검하지도 않고 먼 길을 떠난다면 얼마나 중간에 교통사고에 큰 위험이 있겠습니까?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것은 영원한 생명이 걸려있는 중요한 영적인 문제인 것입니다. 그런데 내가 신앙생활하면서 내가 따라가는 것이 성령을 따라가는 것인지 악령을 따라가는 것인지 분별하지 못하고 무조건 따라가면 얼마나 위험한 일이 되겠습니까? 바울은 지금 그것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신령한 것에 대해서는 우리 성도들이 반드시 영적 분별을 가지고 바르게 알고 바르게 믿어야지만이 영원한 구원에 이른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잘못 믿고 잘못 알고 잘못 따라가서 악령에 끌려간다면은 과연 그 사람은 구원을 얻을 수 있을까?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 있을까? 굉장히 위험한 일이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어떤 자매님이 이런 간증을 하였습니다. 그 자매님이 어느 날 열심히 기도하고 있는데 자신도 모르게 어떤 영이 자신에게 임하였습니다. 처음에는 그것이 악령인지 전혀 몰랐습니다. 그 악령은 그 자매에게 마치 성령처럼 다가왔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면서 그 악령은 그녀에게 열심히 중보기도를 시키고 또 잘하면 칭찬도 해주고 그리고 성경도 읽게 하고 새벽기도도 나가라고 종용하면서 기도하는 중에 환상도 보여주고 그녀가 마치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는 것처럼 그녀를 속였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 시간이 가면서 그 악령이 서서히 본성을 드러내면서 그녀에게 엄연한 엄난한 환상을 보여주고 죄를 짓게 만들고 심지어 너 목매어 죽으라, 옥상에서 떨어져 죽으라고 이렇게 강요하였습니다. 그때 이 자매는 뭔가 이상한 것을 느꼈습니다. 그리고 정신을 차리고 이게 과연 성령인가? 만일에 성령이라면 이런 죄를 지으라고 나에게 강요할 수 없다. 죽으라고 할 수 없다. 라는 그런 의심을 갖게 되었고 결국 그 의심과 고뇌와 기도 끝에 지금까지 자신은 악령에 이끌렸다는 것을 깨닫고 그동안 자신이 악령에 속아왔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다고 고백하였습니다. 이렇게 사람이 영적 분별력을 상실하면 그냥 악령에게 속임을 당할 수 있고 시달리다가 결국 망한다는 것을 오늘 우리도 잊지 말아야 합니다.
3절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알리노니 하나님의 영으로 말하는 자는 누구든지 예수를 저주할 자라 하지 아니하고 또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느니라. 여러분, 예수님은 십자가에 돌아가셨습니다. 나무에 달려서 돌아가셨습니다. 당시 고린도 교회 안에는 거짓 선지자 또는 거짓 사도가 침투해서 소위 방언이야말로 하나님의 영으로 말하는 것이라고 하면서 신명기 21장 23절에 나온 나무에 달린 자마다 하나님께 저주를 받았다는 이 말씀을 인용해서 예수가 나무에 달려 죽었기 때문에 저주할 자라고 말하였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런 일이 고린도 교회에 일어났던 것을 듣고 방언을 말하는 자, 곧 하나님의 영으로 말한다고 하면서 주 되신 예수님을 저주할 자로는 말할 수 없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이런 말을 서두에 언급한 이유는 당시 고린도 교회 사역자였던 아볼로 목사님이 알렉산드리아 출신으로 학문이 높고 언변이 뛰어나가지고 유대인의 말을 능히 이겼지만은 그에게는 방언을 할 수 있는 능력이 없었습니다. 그럼 목사라고 다 팔방미인이 아니죠. 목사는 하나님의 말씀을 맡은 사람으로서 말씀을 잘 분별해서 성도들에게 잘 가르치고 전하면 되는 것입니다. 목사가 북치고 장구까지 다 치면 성도는 구경만 할 뿐이겠죠. 반면에 그 고린도 교회 안에 있는 여성들 중에 방언을 하는 이들이 아볼로 목사가 자신들처럼 방언을 하지 못하는 모습을 보고 그가 성령을 받지 못해서 그렇다고 여기고 아볼로 목사님이 자기 지식과 말재주로 목회한다고 생각하면서 아볼로 목사님을 무시하였고, 심지어 공적 예배 가운데서 아볼로 목사님이 설교하는 중에 이들은 집단적으로 알아들을 수 없는 이상한 말로 떠들대면서 예배를 방해까지 하였습니다. 이런 이야기를 들은, 소식을 들은 바울이 바로 이 부분을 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반면에 자신이 고린도 교회에서 말씀을 전하는 도중에 여성들이 방언으로 자꾸 이상한 소리로 예배를 방해하고 설교를 방해하고 계속해서 괴롭게 했기 때문에 더 이상 목회를 감당할 수 없어서 아볼로 목사는 고린도 교회를 사임하고 결국 바울이 있는 에베소까지 올 정도였다는 것입니다. 자, 이어지는 4절부터 11절에는 바울은 다양한 은사라는 것은 그리스 로마의 신화들 속에 나타난 것처럼 많은 신들이 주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한 분 하나님께서 자기 뜻대로 각 사람에게 주시는 교회를 위한 유익한 선물이라고 말씀합니다. 4절 은사는 여러 가지나 성령은 같고 직분은 여러 가지나 주는 같으며 또 사역은 여러 가지나 모든 것을 모든 사람 가운데서 이루시는 하나님은 같으니 라고 말합니다.
당시 그리스 로마 사람들은 어떤 사람이 어떤 능력이 나타나면은 어떤 특출한 신에게 은사를 받았다고 생각했습니다. 예를 들어서 아볼로 목사님 같이 말을 잘한다, 구변이 좋은 그런 사람을 보면은 저 사람은 머큐리 신에게 은사를 받았다, 이렇게 생각했다는 것입니다. 그 외에도 많은 신들이 있었습니다. 브라이트 신은 대장장이 신이고 미네르바는 지혜의 신입니다. 어떤 사람이 굉장히 지혜를 구하면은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는 것이 아니라 미네르바라는 신에게 구했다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이 굉장히 사랑을 구하면은 비너스에게 구했다는 것이고, 굉장히 부자가 되고 싶어하는 사람은 오푸스라는 신에게 기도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다양한 신을 섬기는 세상에서 그리스 사람들은 하나님 한 분만으로, 한 분만 신으로 여긴 것을 싱겁게 여겼죠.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어떤 한 사람이 질병에 걸리면 그 질병도 각각 기도 대상자가 달랐습니다. 간질병에 걸리면 간질병을 위해서 기도하는 신이 따로 있고, 열병에 걸리면 열병에 기도하는 신이 따로 있었고, 발병, 담석증, 경련, 귀병, 심장병, 유방암, 안과질환 등에 따라서 다 기도하는 신들이 각기 달랐습니다. 이런 모양의 그 신앙 풍습이 그들 가운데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날 가톨릭 교회에서는 교회사에서 보통 성인으로 책봉받는 사람, 성 어거스틴, 성 토마스, 성 아퀴나스, 이렇게 세인트라는 성인으로 책봉받은 사람은 다 기도의 대상으로 삼았습니다. 그리고 성인으로 책봉된 그 사람의 이름과 직업을 분석해서 그들을 신격화하고 사람들이 그들에게 기도하게 만들었습니다. 가령 예를 들자면은 건축가로 성공하고 싶은 사람은 성 토마스에게 기도하였습니다. 여러분, 예수님 12제자 중에서 도마는 목수였잖아요. 그래서 목수였던 성 토마스에게 기도했다는 것입니다. 심지어 가톨릭 교회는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하면은 그분은 무서운 분이시기 때문에 기도를 잘 안 들어준다고 생각하고 오히려 자비하신 성모 마리아가 훨씬 더 기도를 잘 들어주신다고 믿고 성부와 성자와 성령 이름으로 성모 마리아에게 기도를 드립니다. 지금도 그렇습니다. 이것은 개신교와 정반대죠. 예수님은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14장 13절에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구하라. 그리하면 내가 행할 것이라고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의 이름을 부르고 하나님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고 마지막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를 드립니다.
디모데전서 2장 5절에 보면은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중보자도 한 분이시니 곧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라고 말씀합니다. 마리아가 중보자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중보자이심을 성경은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오늘 이런 다신론적인 로만 카톨릭과 종교 통합을 하자는 운동을 오늘날 교회가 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WCC 에큐메니칼 운동입니다. 그리고 많은 개신교 목사들이 앞장서고 있는데 이것은 잘못된 일입니다. 바울은 오늘 이 본문에서 신비한 능력은 많은 신들에게서 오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한 하나님, 한 성령께서 주신다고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7절, 각 사람에게 성령을 나타내심은 유익하게 하려 하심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말하는 유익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대상이 교회고 또 하나는 개인입니다. 은사의 대부분은 나 혼자 잘 먹고 잘 살라고 주신 것이 결코 아니기 때문에 대부분의 은사는 다 교회와 교회 공동체와 성도들의 유익을 위해서 주신 것입니다. 고린도 교회에서 가장 문제시된 것은 바로 예언과 방언이었습니다. 예언한다고 하면서 예언을 은사를 받은 사람들이 어떤 개인의 길흉사를 점치는 것이 문제였습니다. 그것은 마치 샤머니즘과 다를 바가 없었던 것입니다. 또 신령한 것이라고 말하면서 하나님의 영으로 말한다고 하면서 방언을 한다고 하면서 사도행전에 나타난 그런 외국어가 아니라 전혀 누구도 알아들을 수 없는 그런 소리로 예배 시간에 집단적으로 떠들면서 아볼로 목사가 설교하는 것을 방해하는 행동을 서슴지 않았던 고린도 교회 여성들이 교회 질서와 예배를 흔드는 것이 문제였습니다. 그런 면에서 바울은 과연 이렇게 하는 것이 성령이 원하시는 것인가? 성령께서 각 사람에게 은사를 나타내시면 유익하게 하려 하심인데 과연 너희 고린도 교회 너희가 이렇게 예배를 흔들고 설교를 방해하는 것이 과연 교회에게 유익한가 하는 것을 바울이 지적하고 있습니다. 8절, 어떤 사람에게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지혜의 말씀을, 어떤 사람에게는 같은 성령을 따라 지식의 말씀을. 바울이 이 지혜와 지식의 말씀을 언급한 것은 그 지혜와 지식의 말씀을 전하는 아볼로 목사님을 변호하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지혜는 헬라어로 소피아입니다. 소피아. 소피아라는 것은 무엇인가? 그리스 철학자들이 그렇게 많이 연구를 했잖아요. 그 철학이, 지혜가 무엇인가? 그게 철학의 주제요, 철학의 목적이요, 철학의 핵심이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그 지혜는 만물의 제1원인이 무엇인가 하는 것을 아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만물을 만물되게 하는 만물의 근원, 그것이 바로 지혜인데 이것은 최고의 지혜로서 하나님을 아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볼로 목사님 바로 이런 지혜의 말씀을 전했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 여기서 말하는 지식의 말씀. 그래서 지식이라는 것은 그노시스라는 말로서 하나님을 아는 지혜와 함께 일상생활과 활동 가운데서 꼭 필요하고 유익한 모든 정보나 이런 것들을 지식을 통틀어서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삶에 있어서 이 지혜와 지식은 반드시 인간다운 행복한 삶을 위해서 필요한 것이고 영원한 생명을 위해서도 필요한 줄 믿습니다. 그러한 지혜의 말씀과 지식의 말씀을 우리는 소중히 여겨야 되는 것입니다. 구절 같이 읽겠습니다. 다른 사람에게는 같은 성령으로 믿음을, 어떤 사람에게는 한 성령으로 병 고치는 은사를 주셨다고 했습니다. 여기서 나오는 믿음은 보통 일반인이 할 수 없는 일을 할 수 있다는 믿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영적인 것을 현실화하는 능력을 말합니다. 이런 믿음은 어떤 시련이 와도 교회가 흔들리지 않고 말씀 위에 굳건히 설 수 있게 하는 그런 은사라는 것입니다. 개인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개인이 믿음의 은사를 받았을 때는 그 사람에게 어떤 시련이 와도 환난이 와도 그 사람은 흔들리지 않고 평안하고 또 그 말씀 붙들고 하나님을 강력하게 믿는 그 믿음 때문에 결국은 그는 믿음대로 되는 그런 역사를, 하나님의 기적을 체험하고 승리할 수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이런 믿음이 있어야지만이 어떤 일을 추진할 수가 있겠죠. 만약에 아무런 믿음도 없다면 아무것도 못하고 어떤 일도 이루지 못하고 미착수 인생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회가 어떤 무슨 일을 이루려면은 이런 믿음이 꼭 필요한 것입니다. 목사님에게 필요하고 장로님들에게 필요하고 성도들에게 다 믿음이 필요한 것이죠. 그래서 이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은 놀라운 역사를 나타내시는 거죠. 사람이 믿음이 없어서 너무 소심한 것도 문제고 또 아무런 믿음도 없이 너무 무모한 것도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결국 믿음이라는 것은 교회와 개인에게 유익을 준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여기 나오는 병 고치는 은사는 여기서 병이라는 것은요, 몸의 병뿐 아니라 영혼의 병까지, 그러니까 몸과 마음과 정신을, 영혼을 치료하는 전인 치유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 병 고치는 은사를 받은 사람이 예수님처럼 모든 질병을, 죽은 사람도 일으킬 수 있는 그런 능력을 다 가졌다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만일 그렇게 된다면은 이 땅에 병원과 의사가 전혀 필요가 없게 되겠죠. 사도 바울도 많은 이질과 질병을 고치고 귀신을 쫓아냈지만은 자신의 병은 못 고쳤습니다. 이런 한계가 있는 것입니다.
병 고치는 은사도 모든 질병을 다 포괄하지 않는다. 일부분에 해당할 뿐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냥 교회 가운데서 고칠 수 있는 질병이 일부에 지나지 않는다는 것이죠. 그렇지만 그래도 그 병 고치는 은사는 교회와 성도들과 사람들에게 유익한 은사라는 것을 말씀하십니다. 10절 어떤 사람에게는 능력 행함을, 어떤 사람에게는 예언함을, 어떤 사람에게는 영들 분별함을, 어떤 다른 사람에게는 각종 방언 말함을, 어떤 사람에게는 방언들 통역함을 주신다. 여기서 말하는 능력 행함이라는 것은 병 고치는 능력 이외에 영적 능력으로서 귀신을 제어하고 쫓아내는 능력을 말씀합니다. 이 능력은 누구에게 있었습니까? 예수님께 있었죠. 군대 귀신 들린 사람도 쫓아내시고 온전케 하신 그 능력, 그 능력이 오늘날 우리에게도 필요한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능력 행하는 은사를 더하여 주시기를 축원합니다. 예언함이라는 것은 성경이 완성되기 전에는 부분적으로 있었습니다. 그러나 AD 397년에 카르타고 회의에서, 종교회의에서 성경이 66권은 캐논으로 완성된 후에는 개인의 장래의 길흉사를 점치는 것은 더 이상 허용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개인의 미래는 하나님께서 비밀에 붙이셨기 때문이었습니다. 여기서 예언한다는 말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것을 의미하고 예배에서 설교의 은사를 뜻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예자라는 것은요, 미리 예자가 아니라 미리 말하는 것이 아니라 맡길 예의 의미를 가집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맡아서 전하는 것, 그것을 예언이라고 설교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영들 분별함의 은사도 있습니다. 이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영분별 아니면 서두에서 말하는 것처럼 얼마든지 악령에 휘말릴 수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뭔가 이상한 신비주의를 매우 조심해야 됩니다. 사람들은 뭔가 자꾸 신비한 것을, 이상하고 야릇한 것을 자꾸 추구하고 그걸 잘 따라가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매우 위험합니다. 그래서 고린도 교인들도 또 거짓 사도들이, 거짓 교사들이 와서 이런 이상하고 신비한 방언을 하니까 사람들이 쉽게 따라갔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교회에서도 하나님의 멀쩡한 정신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에는 관심이 없고 자꾸 뭔가 이상하고 야릇하고 신비하고 하늘에서 금가루가 떨어지고 막 사람이 쓰러지고 이상한 말을 하고 이런 것들에 자꾸 우리 관심이 가가지고 자꾸 그런 경향이 많습니다. 이런 것들을 우리가 영적으로 굉장히 조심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런 것들이 과연 누가 하는 것인가? 성령이 하시는 건가? 악령이 하시는가? 우리가 분별해야 됩니다. 하나님은 굉장히 인격적인 하나님이십니다. 사람을 괜히 쓰러뜨리는 그런 무인격적인 하나님이 아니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상식적으로 봐도 이게 성령의 역사인지 악령의 역사인지 분별하는 능력이 우리에게 꼭 필요한 거죠. 요한일서 4장 1절에 사도 요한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영을 다 믿지 말고 오직 영들이 하나님께 속하였나 분별하라. 많은 거짓 선지자가 세상에 나왔음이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각종 방언 말하는 은사가 있는데, 이 각종 방언이라는 것은 당시 로마 제국하에 있는 다양한 나라들의 언어를 뜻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사도행전 2장에 나타난 15개 국의 그런 지역 방언들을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사도행전에 나타난 예루살렘의 방언, 가이사랴의 방언, 에베소에 나타난 이 세 방언은 분명히 헬라인들이 있었고 그 자리에, 그리고 헬라인들을 위한 표적으로서 나타난 외국어였습니다. 그러나 이 고린도 교회에서 나타났던 이 고린도 방언은 아무도 알아들을 수 없는 그런 소리에 불과했습니다. 여러분, 언어와 소리는 분명히 다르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언어라는 것은 뜻과 의미가 있는 것이고 소리는 뜻도 의미도 없는 것입니다. 고린도 교회에 일어났던 이 방언은 사람이 알아들을 수 없는 의미와 알아들을 수 없는 뜻, 그러니까 뜻이 없는 그런 소리였다는 것입니다. 아기가 옹알이 하듯이 아무도 그 옹알이를 알아들을 수 없잖아요. 그런 것들이 고린도 교회에 나타났던 그런 알 수 없는 이상한 소리였다는 것입니다. 지금 바울이 이 고린도전서를 쓸 당시에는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직접 가보지 않은 상태였습니다. 단지 들려오는 소식에 의거해서 고린도의 상황을 정확하게 파악하지 못한 상태에서 썼기 때문에 고린도전서에 있는 이런 바울이 언급한 이런 것들은 불완전한 상태로 이야기했다는 것을 우리가 먼저 전제하고 들어가야 됩니다. 그리고 이 은사 문제, 12장부터 13장, 14장까지의 이 전체적인 문제를 좀 더 명확하게 분명하게 파악하려면은 고린도 전후서를 전체를 다 통전적으로 다 이해한 다음에 부분적으로 봐야지만이, 아, 이런 방언들이, 이런 알 수 없는 소리들이 하나님의 영으로 말한다고 하면서 예수를 저주할 자라고 이렇게 할 수 없는, 감히 입에 담을 수 없는 그런 하나님을 모독하는 말을 하는 것들이 누구에서 비롯됐냐면 고린도후서에 가면은 11장에 가면은 거짓 사도와 거짓 선지자에 의해서 퍼진 것이었다고 사도 바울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방언 통역도 이야기하는데 방언도 알아들을 수 없는 소리지만은 그 알아듣는 소리도 교회에 유익이 되려면은 성도 알아듣게 통역도 할 수 있어야 된다고 덧붙인 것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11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 모든 일은 같은 한 성령이 행하사 그의 뜻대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시는 것이니라. 결론입니다. 오늘 우리가 영적인 부분에 있어서, 신령한 것에 있어서 우리는 영적인 분별력이 꼭 필요하다는 것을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은 가르쳐 주십니다. 특히 예언과 방언에 대해서 굉장히 우리가 주의해야 한다는 것을 우리가 새겨들어야 됩니다. 오늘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알아들을 수 없는 그런 이상한 소리를 한다는 것은 유익하지 못한 것입니다. 우리의 영혼을 어떻게 보면 이상한 알 수 없는 그런 영에 내맡기는 것과 같을 수도 있습니다. 굉장히 위험하기 때문에 교회에서는 이것을 특히 삼가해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모든 은사는 하나님께서 그 뜻대로 각 사람에게 주신 것이며 그것은 교회와 성도들의 유익을 위해서 주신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것입니다. 결코 개인적으로 잘 먹고 잘 되고 잘 살고 개인의 자랑과 유익을 위한 것이 아닌 것이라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 면에서 우리가 신령한 은사에 대해서 우리가 바르게 이해하고 그것을 또 바르게 사용할 때 그것이 교회에 유익이 되고 개인에게도 유익이 되고 하나님 나라에 유익한 줄로 믿습니다. 우리 영적 분별을 가지고 신앙생활 하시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